여보세요?
어, 지양아.
어, 제이야.
아, 오랜만이야.
왜? 왜 전화했어요?
나 뭐 좀, 나 뭐 좀 물어보려고.
응, 응, 응. 물어봐.
내가 올해, 내가 원래 생리통이 없는데, 생리통이 갑자기 생겼고, 그 다음에 지금 내가 8월 달부터 생리가 멈추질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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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리를 계속 한다고?
어, 생리를, 그러니까 처음에는 2주에 한 번씩 했다가, 나도 처음에는 이제 폐경 때가 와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9월 돼서는 하루도 안 빠지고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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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걱정되니까.
음. 너무 힘들겠다.
근데 많이 힘들지.
음. 아니, 근데 그런 사람이 많어.
몸이 무겁고 어지럽고. 아, 그래?
이제 완경 되려고, 폐경 되려고.
근데 그 산부인과를 갔는데 폐경은 아직 좀 남았다고 하더라고, 시간이.
음, 음, 음. 그치. 이게 되려고 그런다고 지금 폐경 됐다는 게 아니잖아.
아,
이게 사람들이 이거를 갱년기라고 해.
아, 갱년기가 원래 이렇게 완경된 다음에 오는 게 아니야?
응, 응, 응. 아니야.
완경되지.
되기 전부터. 그러니까는 호르몬이 점점 줄어가는 시기를 갱년기라고 하는 거지.
아, 응.
그러니까 호르몬이 뭐 55세쯤에 우리가 폐경이 된다고 할 때 55세에 딱 주는 게 아니잖아.
아, 응. 아,
응? 한 40대 초반부터 30대 후반부터 이제 많이 줄지.
아, 그럼 그때부터 폐경을 준비하는 거라고?
그렇지, 그치. 몸이 점점 줄어. 그래서 20, 30대는 난자 배출도 잘 되고 하니까야 임신이 잘 되지만, 응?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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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잖아? 어, 초경해가지고 한 17, 18? 그리고 요즘은 고딩 엄마 아빠도 있잖아.
응.
뭐 옛날에야 이몽룡, 성춘향, 뭐 로미오와 줄리엣 다 그때 결혼을 했잖아.
맞아, 맞아. 어, 어,
100년 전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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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문화가 발달하면서 이제 20대에 결혼, 우리는 20대에 했지만 요즘 애들은 30대에 하잖아.
응, 응, 응,
그지만 우리의 DNA는 사실 어, 10대 후반에 임신하는 걸 제일 좋아할 것이다.
응.
그때 가장 왕성해서. 그치? 그, 그때 제일 혈기 왕성하고 혈액이 잘 만들어지고.
그때가 제일 건강해서? 그렇지, 그렇지. 응,
예, 그리고 이제 우리는 완경을 한 옛날 어르신들은 한 40대 후반 해가지고 이제 생식이 끝나면 죽잖아, 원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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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60살쯤 죽게 우리는 설계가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문명이 발달하면서 채 100년도 안 돼가지고 우리가 지금 120살까지 살게 안 됐냐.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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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잖아. 음, 그러긴 한데 어쨌든 우리 사이클은 한 30대 후반부터는 이렇게 줄게 돼 있어, 호르몬이.
근, 응, 어. 아, 그렇구나.
네. 근데 호르몬이 줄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갱년기 증상, 갱년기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데, 막판 완경되기 전에 이렇게 부정출혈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아, 응, 응,
근데 그 이유가 바로 호르몬 때문이지, 호르몬.
아,
네 호르몬. 이 호르몬이, 응, 말해봐.
근데, 음, 그, 이게 내가 생각할 때 갱년기 그런 폐경 그게 생리양이 점점 점점 뭐 간격이 뭐 길어진다거나 아니면 생리양이 점점 점점 줄어서 폐경이 온다고 나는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나처럼 이렇게 생리가 한 달, 두 달 새 이렇게 멈추지 않고 계속 하는 것도 이것도 갱년기의 과정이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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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갱년기 과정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검사를 해보면 혹이 있을 수도 있고 내막이 증식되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불균형이 일어났을 수도 있겠지?
어, 응. 아,
이게 너 같은 경우는 어때?
아.
검사해봤더니 뭐래?
나는 이제 병원에 갔는데 일단 처음에는 난소 크기가 커져 있다고 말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산부인과에서는 난소 크기가 커져 있으니까 일단 호르몬제를 한두 달 먹어보고, 그 다음에 그래도 이게 이상이 있다 그러면 검사를 해보자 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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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내가 이제 불안하니까 이제 다른 산부인과를 갔는데, 거기서는 이제 난소에 혹이 있다고 그 말씀을 하신, 어, 난소에 혹이 있다.
음, 혹이 있다. 어, 음, 음,
근데 뭐 이제 산부인과 가면 이제 우리 나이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피 검사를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피 검사를 했는데 피 검사에서는 그냥 정상이라고만 하시는 거야. 근데 피 검사에서는 정상이라고 하는데 나는 몸이 너무 힘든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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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힘들지. 야, 나이가 있는데 생리를, 어, 피 한 방울이 얼마나 귀한데.
피가 멈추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생리도 안 멈추고 그다음에 밤에 잠이 잘 안 오고 일단 이제 불안이 너무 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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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불안하지.
불안하지. 많이 뭔가 불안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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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조금만 신경 쓰는 일이 있으면은 그 다음날 이제 몸이 막 여기저기가 아픈 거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하더라고.
응, 응. 응.
아예 그냥 어떤 원인이 딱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 호르몬이라는 것이 딱 이렇게,
응, 응, 응,
나와 버리면 좋은데, 이게 이 호르몬이라는 것이 이 아주 미량, 혈액 속에 미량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잘 못 느낄 때가 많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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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특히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 호르몬이라고 하면 여성 호르몬 딱 에스트로겐만 생각하는데 이 근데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만 과다하면 에스트로겐이 점점 우리를 다 혹으로 만들어 버릴 거야.
응. 그렇지. 나도 그랬었지. 응.
에스트로겐은 뭔가를 키우는 호르몬이거든.
아, 어, 어.
아이도 키우고 난자도 키우고 뭔가를 키워.
응, 응,
그러기 때문에 한정없이 커지면 터지잖아. 그러니까 얘를 잡아주는 호르몬이 또 필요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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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달이 한, 한 달에 한 번씩 보름달이 됐다가 다시 기울잖아.
응,
다시 차오르잖아.
응.
이걸 월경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달의 모양하고 우리 생리하고 주기가 비슷한데 달이 계속 커지기만 하면 안 되잖아.
그렇지. 아,
그럼 우리는 낯이 없어질걸?
음, 음,
아, 뭐든지 균형이라고 이제 쉽게 표현하면.
아, 음,
그래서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을 잡아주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있어.
아, 응, 응,
프로게스테론. 이 호르몬이 매우 중요해. 근데 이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하는 일이 진짜 많아.
응, 응,
에스트로겐은 딱 난자 배출하는 일, 요 일만 하면 되는데 프로게스테론은 우리 스트레스도 감당해야 되고 이 에스트로겐도 잡아줘야 되고 되게 하는 일이 많다, 얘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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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또 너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잖아?
응, 응,
그러면 이 프로게스테론이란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을 미처 돌보지 못하게 고갈이 될 수가 있어.
응. 아,
음, 이 고갈이 돼 버려. 그러면 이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충분히 자궁 내막을 이렇게 촉촉하게 해줘야 어느 정도 자궁 내막을 튼튼하게 해줘야 생리를 할 수 있거든.
아, 응,
근데 스트레스로 인해서 프로게스테론이 부족해져 가지고 자궁 내막이 얇아져 버리면 힘이 있어야 확 치약 짜듯이 생리를 확 짜내고 다시 멈추고 하는데 질질질질 흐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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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질질질질.
음.
이해돼?
어, 이해돼.
그래서 아마 의사가 너한테 줬던 호르몬제가 이 프로게스테론을 증강하는 그런 호르몬제였을 거야.
응. 아.
보통 그러거든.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뭐, 갱년기 하면은 내가 일반적으로 아는 거는 에스트로겐 그런 거밖에 모르니까, 막 석류즙을 먹으라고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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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것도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네.
어, 경우에, 음,
왜냐면 내가 에스트로겐이 부족한지, 네가 아까 말한 프로게스테론이 부족한지 그걸 모르잖아.
프로게스테론이 부족한지. 그렇지. 근데 내가 볼 땐 대부분 프로게스테론 부족이야. 에스트로겐 부족은 나는 자연스럽다고 생각해. 어떻게 보면.
아, 아,
나이를 먹으면 생식이 멈추니까 에스트로겐이 자연스럽게 부족해지지. 우리가 노화를 받아들여야겠지.
그렇지.
근데 에스트로겐이 부족한 만큼 프로게스테론도 같이 부족해져야 되는데, 우리 솔직히 말하면 옛날 50대하고 지금 50대하고 많이 다르잖아.
응, 응, 응,
지금 50대 할 일이 좀 더 많지 않냐?
응, 응,
내가 생각할 때 욕구가 더 많으니까 더 많아.
응, 응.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아직도 아이들은 독립을 못했고, 위로는 어르신들이 있고, 그리고 요즘 50대는 예뻐지기도 해야 되고, 어, 막 할 게 되게 다이어트도 해야지, 운동도 해야지, <laughs> 막 친구도 만나야지, 그리고 상대적 비교 때문에 심리적인 박탈감도 심하고, 이러면은 프로게스테론이 에스트로겐 주는 속도에 비해서 훨씬 빨라, 프로게스테론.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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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러니까 20대의 에스트로겐이 1리터야.
아, 응, 응, 응,
우리 나이 에스트로겐은 뭐 그걸 반절, 0.5리터야.
응, 응, 응,
그러면 그 젊었을 때 에스트로겐을 견제할 수 있는 프로게스테론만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의 프로게스테론, 나이 먹어서도 에스트로겐을 줄어든 에스트로겐만큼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프로게스테론이 있어야 되는데 프로게스테론이 완전히 바닥이 나버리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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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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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돼.
이해돼? 그러면 어쨌든 이 에스트로겐을 크든 많았을 때 에스트로겐이든 적었을 때의 에스트로겐이든 이거를 견제할 수 없는 프로게스테론, 견제할 수 있는 프로게스테론 없으면 에스트로겐이 말짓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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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어어어 비율이야, 비율.
아, 그게 더 많아지니까. 응, 응.
그리고 에스트로겐은 그리고 몸에 쌓여 많이. 프로게스테론은 점점 없어지는데 에스트로겐은 막 환경 호르몬으로도 들어오고 막 이런다.
음,
그래가지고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면 혹이 생겨.
아,
혹이 생기면 자궁 내막이 터지고 막 그래.
아, 응,
자궁에 있는 모세혈관이 혹으로 인해서 부풀어져 가지고 터져.
아.
그래서 혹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혹이 많구나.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네가 좀 예민한 좀 예민한 스트레스 아닌 것도 좀 잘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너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받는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닌 척 하다가 더 스트레스를 <laughs> 키우는 것 같은.
그렇지. 예민한 성격이지. 응. 잘 참지.
응, 응, 응. 그래 아무튼 스트레스를 참는 거는 참으려면 호르몬이 필요해.
잘 참지. 응, 응.
참는 것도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정신력이라고 하잖아. 힘이야, 힘. 그러면 그쪽으로 힘을 쓰다 보면 이 자궁으로 갈 힘은 없는 거지.
아, 응. 아, 그렇구나.
그래서 프로게스테론이 고갈이 되면 자궁내막이 얇아지고 자궁내막이 얇아지면 생리를 예쁘게를 못 하더라.
응, 응.
질질질질.
그래서 지금 계속 생리를 하는구나.
음.
머리도 빠지고,
근데 생리를 하게 되면 혈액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머리로 갈 혈액이 없으니까 머리 빠질 거고.
응.
음.
그래서 탈모가 이렇게 많이 오는구나.
응, 탈모도 많이 오고 피부도 가렵고.
맞아, 맞아.
음.
피부가 막 엄청 가렵거든. 이게 오래, 오래 들어서 특히 더.
갱년기에 가려움증 호소 많이 해.
아, 그럼 다 이렇게 연관이 있는 거네.
몸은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탈모. 그러니까 아니, 지금 내가 오래 들어서 내 몸을 내가 살펴보면,
음,
없던 생리통이 생겼지?
음,
그 다음에 탈모가, 이제 탈모가 많이 생겼지?
음, 음,
그 다음에 그러더니 이제 생리 주기가 짧아지더니 아예 두 달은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부정출혈이 있지?
음, 음.
그럼 이게 다 그러면 다 연관이 있는 거네.
호르몬, 호르몬. 물론 호르몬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인간 여성들은 호르몬의 지배를 제일 많이 받아.
아,
그러니까 호르몬 중심으로 해결을 해야 이게 없어져.
아,
균형이 잡혀져.
아, 그럼. 그러니까 내가 참 애매했던 게 뭐냐면 병원에 가면 여기 병원은 수치로만 설명을 하니까 그 정상 범위 안에만 들면 다 정상이라고 말씀을 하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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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어, 음, 음,
근데 내 몸은 정상이 아닌 거지. 왜냐면 나는 피곤하고 생리는 멈추지 않는데 호르몬 수치상으로는 그냥 이 정도면 정상이라고 하니까 뭐 특별한 치료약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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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참 애매하더라고.
질병은 아니지.
응,
질병은 아닌데 삶의 균형은 깨져 있는 거지. 누가 봐도 정상적으로 보이는 가정이 있어. 어? 엄마 아빠도 멀쩡하고 애기들도 잘 크고 뭐 문제가 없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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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안에서는 또 무슨 불균형이 일어날 수가 있잖아.
응.
그럼 가정은 또 깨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네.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집 같았는데 뭐, 뭐 누가 자살을 한다거나 <laughs> 갑자기 이혼을 한다거나.
맞네. 응, 응, 응. 그러니까 나만이 아는 그런 게 있는 거지.
보이는 게 다가 그렇지.
나만이 아는.
응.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지.
음,
질병이 아니라고 수치가 정상이라고 해서 다 건강한 건 아니고 또 역으로 수치가 안 좋은데도 또 괜찮으신 분들도 많아.
음, 음. 아, 그래도 증상이 없이?
근데 그 수치가 안 좋은 것이 몸의 균형을 찾기 위한 몸의 몸부림일 수도 있으니까 수치가 변함으로써 균형을 그렇게 찾는 거지.
수치가 안 좋은데?
그래서 어, 병원에서 위험하다고 하는데 본인은 몰랐다 이런 사람도 있는 거야.
아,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 병원에서 이상하대요.
아,
이런 사람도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니면 이럴 때 예민한 내 성격이 좋네. <laughs>
글쎄, 뭐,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 집은 이혼할 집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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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가 봐도 빨리 이혼하는 게 좋겠는데 그 사람들은 다 사람들 다 걱정하게 해놓고 막상 손잡고 나타나잖아.
응, 응.
그러기도 하고. <laughs>
야, 너는 참 설명을 잘한다.
아, 알 수가 없어. 그거는 다. 그래서 정답이 없지.
맞네, 맞아.
근데, 근데 본인이 무얼 느끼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
맞네, 맞네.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들면 그거는 불균형인 거지.
응,
어차피 내가 사는 인생이니까.
응, 응,
그래서 수치를 보고 안심할 필요도 없는 거고, 또는 수치 때문에 너무 이렇게 겁먹을 필요도 없는 거지.
응. 그러면 어찌됐건 내가 지금 2달 동안 생리를 계속 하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네가 말한 대로 그 갱년기의 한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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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응, 응. 네 몸이 신호를 보내는 거지, 불균형.
아,
호르몬의 균형이 깨졌어요.
아,
그 깨짐으로써 출혈이 많아지고 그걸로 인한 합병증.
음, 음,
혈액이 없는 사람은 다 불안해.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고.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혈액 채워주고, 어? 호르몬 균형 찾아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방치하지 않아야지 너의 내면의 불균형을. 그 솔직히 말해서 네가 뭐 누가 보면은 고민할 거 하나도 없어 보이잖아.
음,
애들도 다 컸고 뭐 남편이 속썩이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너는 그 주부잖냐 직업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봐라.
맞아,
나는 <laughs> 약국하라 방송하라 진짜 과로는 내가 다 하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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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그러면 그 누가 봐도 편안할 조건에서 네가 이렇게 균형이 깨졌다는 건데 심리적 균형밖에 없겠지.
음, 음.
응, 심리적 불균형.
그러면 또 마음 공부하라는 거야?
내면을 잘 들여다.
야, 얼마나 더 들여다볼까?
제대로 들여다봐요.
얼마나 들여다봐.
야, 근데 너랑 나랑 이렇게 녹음한 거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서 그냥 날로 올린다.
아유, 어. 야, 그러면 안 되지.
아, 승현이 보고 이거 편집하라고 하면은 돌 날라와.
어.
그냥 날로 올릴 테니까. 편집 없음 주의. 듣기 싫으면 듣지 마시오. 이렇게 해서 올릴란다, 오늘.
아, 그래라, 뭐.
유튜브 내 맘대로 하는 거지, 뭐.
그래, 아, 이것도 기쁨이지.
어, 어. 아니, 너 같은 사람이, 아, 그 얘기도 해줘.
너는 명이니까. 응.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네가 나섰다는 <laughs> 얘기.
아, 그러니까, 아니, 진짜, 나중에 2탄을 또 찍어야겠어, 지향아.
어, 어, 어. 아, 2탄, 그래. 그럼 어떻게 됐지?
2탄을 찍어서, 어, 이렇게 해서, 네가 보내준 약을 먹고, 뭐, 이렇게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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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에는, 뭐, 이 약이, 뭐, 호르몬에 호자도 안 써 있었는데, 이렇게 먹다 보니, 나도 모르게 이게 불안이 없어지고, 이게 나 진짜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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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내가 병원 가기 전에만 해도 막 병원 갈 때마다 진짜 더 불안해.
음,
왜냐면 어, 너 혹이 커졌으면 어떡하지?
음,
막 그런 걱정이 항상 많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내일 병원 가는 날인데도 내가 그래 뭐 불안이 조금 덜한 게 내가 내 몸에 느껴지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건 내 진심이야 진짜. 약을 내가 네가 준 거라고 이제 소금물 <laughs> 지아이가 준 건 소금물이고 콩에 빠진 콜라겐이고 비싼 약을 먹어서 그러나 아, 비싼 약을 먹어서 아니면 정말 왜냐면 이게 호르몬 치료라고 해서
음,
호르몬 치료제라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laughs> 먹을 때보다 호르몬에 호자도 안 쓰는 네 약을 먹으니까
음. 그 이유가 내 몸이 스스로 호르몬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나는 조건을 만들어준 거고, 병원에서는 그냥 합성 호르몬을 넣어버린 거야.
어, 아, 아, 그래서 그런가?
그렇지. 결국은 내 몸에 치유력이 있으니까 내 몸에 불균형만 찾아주면 알아서 호르몬을 퍼 올리거든.
응,
우리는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이미 타고났잖아.
아,
그러니까 네가 새끼도 낳고 성생활도 하고 <laughs> 여성으로서 존재했으니.
아. 그렇지. 아, 근데 나는 지향아, 근데 이건 진짜 진심인 게 뭐냐면 나는, 나 진짜 무식하지만 나는 내가 갱년기 폐경 그런 걸 잘 몰랐었고 이게 진짜 이것도 과정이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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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생리가 줄어들고 그런 것만 알았지. 나처럼 이렇게 많아가지고 막 이런 사람이 있는지도 몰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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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는 갱년기 하면 에스트로겐밖에 몰랐다니까?
음. 아, 당연하지.
왜냐면 선전도 다 에스트로겐 얘기만 하잖아.
안 배웠으니까. 음, 음, 음,
광고든 뭐든. 그러니까 나는 아, 너가 이렇게 설명 안 해줬으면 그냥 에스트로겐만 생각을 하고, 아, 갱년기, 지향이가 갱년기라고 그랬지?
음, 음,
그러니까 에스트로겐 그것만 열심히 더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야.
음, 음, 음.
난 프로게스테론이 뭔지를 몰랐어.
어떻게 다 알아?
나도 모르는 거 많아.
그지?
나도 남자 잘 모르고.
야, 그것까지 알면 어떻게 되라고. <laughs> 그것까지 알면 어떻게 되라고.
아니, 어떻게 다 알아. 다 알아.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알려주고 사는 세상이지.
야, 그렇지. 아,
유튜브가 좋아. 이제 이 소리 듣고 누군가 또 위로 받을 거 아니겠냐?
아, 그렇지. 아니, 그러면 내가 더 2탄을 올려야겠어, 지양아.
그니까. <laughs> 처음엔 안 한다더니만.
어, 아, 좋네. 이렇게 해가지고 2탄을 해가지고 이렇게 달라졌어요. 한 달 후 변화 해가지고 이렇게 달라졌어요.
아우, <laughs> 알았어.
해가지고.
열심히 약이나 잘 챙겨 드셔. 아, 약은 아니지.
그래.
다 식품이지.
어, 지양아 너무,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음,
그러니까 뭐, 혹이 줄어들고 그건 떠나서 몰라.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아무튼 좋아진 게 내가 느껴지더라고.
그래요. 이제 끊어. 너무 길면 사람들이 욕해.
이게. 아, 야, 이거까지 하면 안 되지.
이거까지 다 올릴 거야.
알았어. 안 돼, 편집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편집 귀찮아.
아우, 시끄러워. 아, 알았어. 아무튼 나 2탄 또 녹음하면 알았어.
안녕. 안녕.
음.